아, 거기 Triller 중요한 거는 바로크 시대에서 이제 클래식으로 넘어갔잖아. 모차르트 같은 경우는 바로크 그 음악만 배워서 자기 천재적인 그걸로 이제 작곡을 했잖아.
음,
그래서 그때 그 시대 때 작곡된 것들은 다 트릴, Vorschlag 얘네들이 그 뒤에 있는 큰 노트들보다 중요한 애들이야.
음,
그러면은 띠라디가 다라라 띠라디가 다라라라 schwer leicht가 있어야 돼.
음,
바르 때르라다라 똑같이 불잖아. 때르디가 다라라 다라람 빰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 모든 Vorschlag 애들은 정박에 들어와야 돼.
음,
Triller 이런 거 다 정박에 들어와야 돼. 모든 Triller Vorschlag 애들이 다 그래. 그리고 띠라디가 다라디가 띠라디가 다라라 띠라디가 다라 세 개 다 똑같이 들려 나는.
음,
뭔가 다르게 하려고 했어? 근데 난 똑같이 들려.
음,
좀 더 많이 표현해줘야 될 것 같아. 자, 레, 삐라라라랑. 걔도 Vorschlag이고 trill이야. 어떻게 불어야 걔가 더 schwer로 더 중요하게 느껴질까? 그렇지! 거기도 그 전에 trill도 마찬가지. 근데 a tempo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조금 달라지겠지? 레도시라서 라시부터 a tempo로 해볼까? 그거야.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들려. 그 느낌이야.
음,
아, 뭔지 알겠지? 근데 처음에 레도시라 할 때부터 phrasing 좀 더 길게 가는 거를 생각하면서 했으면 좋겠어.
음, 음,
호흡 좀 더 받치고 다시 해볼까? 빨라지지 말고. 아하. 그리고 리람 솔라 솔 이렇게 schwer 되면 안 돼. 니라 나라람. 얘는 완전 leicht야. 니라 얘가 schwer고 니라 나라람. 끝에는 전혀 안 중요해. 시가 많이 schwer 돼야 솔도 비교적 가벼워질 수 있겠지.
음,
필 뺐어, 필 뺐어. 그게 phrasing 레도시라 솔라시솔 거기까지 쓰라 나라람 이렇게 오는 거야.
음, 음,
그게 있어야 돼. 너가 Bogen을 그려놓으면 눈에 좀 더 들어오니까 더 편할 거야.
음,
그래서 네가 그게 더 좋으면 Bogen 그려놓는 게, 나는 지금도 계속 Bogen 그려넣어. Phrasing Bogen. 쭉쭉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거, 여기서 끝나는 거, 여기서. 왜냐면 시작할 때 멀리 갈 걸 준비하면서 하고 끝날 때 뻥 주지 않아야 돼.
음,
왜냐면 끝내야 되니까.
음,
<laughs> 그래서 내 눈으로 그걸 알아야 돼. 그렇게 불잖아.
음,
너도 그거 뭐 너만의 그게 짜신이 필요해. Weiter. 호흡이 하나도 안 생겨 음정이 떨어지지?
빔 빠람빠람 똑같이 생기긴 했어. 근데 그 다음에 음이 하나는 Achtel이고 하나는 Viertel인가? 아니면 하나는 Viertel이고 하나는 halbe인가? 아무튼 다른 애거든? 그럼 두 배가 되잖아.
음, 음, 음,
두 배가 더 길어지잖아. 그래서 나는 이렇게 불러.
음,
그러니까 똑같은 게 써 있으면 두 개를 다르게 불어야 되는 게 클래식이고 바흐거든. 왜냐면 세 개 똑같은 거에서 1, 2, 3단계 하는 거랑 똑같은 거 두 개 왔을 때 하나는 에히오로 하는 거랑 이런 콘트라스트 비교를 주는 이렇게 완전 다르게 부는 거.
음,
그게 되게 많이 표현되어져야 돼.
음, 음,
너가 생각보다 더 많이. 응. In tempo 하나, 둘, 셋. 라시가 너무 급해. 빠삐빠리빠리 빠삐빠리빠리 이거 빔바람빠랑 다가다라다가 조금 일찍 나오면 절대 급하지 않아.
음,
거기 느려지거든. 거기 꼭 메트로놈 놓고 집에서 해봐봐. 다시. 자, 방금 같은 경우 되게 좋았거든, 되게 좋았거든. 근데 내가 얘기해준 건 뭐냐면은 너의 지금 Schwerpunkt는 띵따랑 다리 다게다르다가 디란다 이랬어. 근데 음악적으로 봤을 때 림바람바랑 다게다르다가 니랑따 여기에 슈베 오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?
음,
노래로 했을 때 한번 해봐봐. 플룻으로 이제. 잘 표현이 안 된 것 같지 않아? 띵따라따라 그러니까 띵따란따란 다가다라다가 얘가 제일 슈베하게.
음.
그 다음 호흡. 그렇지. 와람빠라라.